관에다 플랜지를 붙여요. 관에다가 플랜지를 붙여서 조인을 합니다. 이렇게 볼트로 조인을 해놔요. 이렇게 볼트로 조인을 해놓습니다. 근데 유체가 흘러가는데 여기서 유체가 뚝뚝뚝 떨어져. 이렇게 새. 요걸 방지하겠다 그러면은 가스켓을 요 사이에다가 가스켓을 대요. 사이에다가 가스켓을 이렇게 대가지고 꽉 조여줘. 풀어가지고 가스켓을 집어넣고 꽉 조여줘. 그러면은 요 새는 거를 방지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요게 이제 가스켓이다. 가스켓. 고정 부분에 사용하는 실 장치다 이거죠. 가스켓. 그래서 이제 플랜지가 이렇게 단면을 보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이제 가스켓을 대는 거죠. 가스켓을 이렇게 가스켓을 대고서 조여줘. 그러면은 이렇게 찔끔찔끔 새는 거를 막을 수가 있다. 이렇게 이런 경우가 이제 가스켓이 되는 거고, 패킹은 운동 부분에 사용하는 실 장치다. 이건 반드시 기억을 해줘야 돼요. 고정 부분, 운동 부분, 가스켓, 패킹 이렇게 구분을 해줍니다. 이렇게 이제 그 펌프가 있어요. 펌프가 있어. 펌프. 그 흡입관이 있습니다. 유체가 흘러 들어와. 흡입관을 통해서 유체가 흘러 들어오고 모타를 이용해서 회전축을 돌려요. 그럼 이 안에 있는 회전체가 돌아.
회전체가 돌고 요 안에 이제 유체가 차죠. 유체가. 자, 유체가 차고, 요 부분은 이제 유체 용기가 해당이 되는데 casing이, 펌프 casing이 되죠. 유체를 담는 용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유체가 이제 출구 밀려나가요. 응? 송출관이 있고, 이렇게 모타 전동기가 있어요. 그리고 축이음 요소죠. 이거는 축, 이음 요소 커플링입니다. 커플링을 이용해서 연결을 해줘요. 이제 축을 지지하는 베어링이 들어가겠죠. 베어링이 들어가고 여기에 이제 패킹이 들어가요. 패킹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모타를 이용해서 펌프 회전축을 구동을 시키면 회전체가 회전 운동하면서 유체가 흘러 들어와서 유체가 이제 송출구 <laughs> 쪽으로 밀려 나갑니다. 송출돼서 나가요. 자, 이런 경우에 casing으로 이제 용기가 뚫고 들어갔단 말이죠. 뚫고 들어갔어요. 그죠? 뚫고 들어가서 임펠러와 연결이 되니까 이 부분에 유체가 셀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운동 부분에 유체가 새는 거를 방지해 주죠. 방지해 주고, 요 베어링이 들어가는데, 요 베어링에도 뭘 사용해요? 윤활유를 사용하죠. 베어링 쪽에도 윤활유를 사용하니까 윤활유가 새는 걸 막아주는 이런 패킹 장치가 들어가야 돼요. 패킹 장치가. 이렇게 뭐예요? 오일 실이야, 오일 seal. 응? Oil seal. Oil seal 같은 게 이제 여기 들어가게 되고, 모타에도 뭐예요? 모타에도 모타 축이 있으니까 모타 축을 지지하는 또 베어링이 있을 거고, 그 베어링 쪽에 사용하는 윤활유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죠? 이런 내부에, 전동기 내부에서 또 이제 유체가 새는 거를 이제 막아주는 이런 실 장치가 들어가게 돼요. 뭐 기계식 seal, mechanical seal에서 뭐 기계식 실, 기계식 seal, Oil seal, Oil seal 이런 그 패킹의 종류죠. 기계식 실, 뭐 오일 seal 이런 것들이 이제 패킹의 종류가 됩니다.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운동 부분에 유체가 윤활유라든가 유압유라든가 이런 것들을 새는 걸 방지하는 이런 실 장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는 가스켓과 패킹이 있다. 크게는 가스켓과 패킹이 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꼭 해 두셔야 됩니다. 두셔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실의 구비 조건을 보겠습니다. 패킹의 구비 조건, 실의 구비 조건 해가지고 5가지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것도 한 번씩 봐두셔야 되겠고요. 시험에 한 번씩 출제가 됩니다. 첫 번째는 양호한 유연성을 갖고 있어야 된다. 실이 유체 유동 저항이 적어야 되잖아요. 그죠? 실 주변으로 유체가 흘러간단 말이죠. 가스켓 같은 경우도 그렇고 실 주변으로 유체가 흘러갈 때 그 유체로부터 받는 힘에 의한 저항이 크면 안 되죠. 그럼 유체의 그 흐름을 방해할 수가 있고, 유체의 저항이 크다 보면 압력 상승과 함께 또 부하가 발생하게 되고 그 부하로 인해서 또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그래서 양호한 유연성을 갖고 있어야 된다. 유체로부터 저항이 적어야 될 테니까 양호한 유연성을 갖고 있어야 된다. 이런 의미로 생각해 주면 되겠고, 그다음 두 번째로는 내유성이 양호해야 된다 그랬어요. 세 번째는 내열 내한성이 좋아야 된다 표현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그 어떤 그 화학적인 변화, 화학적인 변화, 그 유체와의 접촉에 의한 실의 어떤 그 성질의 변화 이런 것들이 발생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고, 날씨가 춥거나 날씨가 덥거나 온도가 내려가거나 온도가 높거나 그렇더라도 그런 이제 온도 변화에 따른 또 내구성도 요구가 된다 이런 얘기죠. 내열성, 내연성이 좋아야 된다. 뭐 내유성이 양호해야 된다 이런 의미에서는. 네 번째는 이제 기계적 강도를 갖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기계적 강도를 갖고 있어야 다섯 번째 유체에 대한 저항도 생기고요. 내열, 내한성도 좋아지겠고, 내열성, 내한성이 우수해야 되고, 강도, 경도가 좋아야 되고 이런 얘기죠. 강도가 좋아야 되고, 유체에 대한 유동 저항이 크면서 또 유연성을 갖고 있어야 된다. 또 내유성, 내약품성, 이런 것들이 우수해야 된다. 실의 구비 조건, 패킹의 구비 조건에서 다섯 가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뭐 시험 문제 유형으로는 실의 구비 조건으로서 적당하지 않은 거를 골라라 이런 유형의 문제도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심치 않게 한 번씩 출제가 되고 있다. 기억을 해두시고, 가로 2번에 보면 실의 재료, 그래서 마, 무명, 피혁, 합성 고무, 연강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참고로 봐두시고요. 가로 3번에 보면 실의 종류가 있어요. 실의 종류, 오링. 가장 널리 사용되는 실 장치 중에 하나가 오링이죠. 오링. 고무 밴드 형태로 생긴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보온밥통이라든가 물통 있죠. 물통 같은 거 열어봤을 때 그 고무 패킹 있잖아. 고무 패킹. 그런 유형이야. 그런 유형 형태가 오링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재질은 니트릴 고무다. 기억해 두시고요. 재질은 니트릴 고무다. 이렇게. 그 다음 동그라미 2번을 보면 성형 패킹이 있습니다. 성형 패킹. 그림 3-5를 보게 되면 이제 V형, U형, L형, 뭐 J형 등이 있죠. 성형 패킹. 이렇게 V자형, L형, J자, U자형으로 만든 패킹이에요. 오링도 어떻게 보면 성형 패킹의 종류에 포함시킬 수도 있겠죠. 그래서 문제가 다음 중 성형 패킹의 그 종류로서 적당하지 않은 걸 골라라. 보기에는 O형이 들어가 있을 수 있어요. O형이. V형, U형, L형, J형 이 아닌 거 골라주면 되는 거죠. 그 중에 또 O형이 있고 다른 게 있다 그러면 다른 걸 골라줘야 된다. 그 얘기야. 종류 정도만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고요. 형상에 맞춰서 실링을 해야지 되는 그런 그 형상에 맞춰서 성형되어 있는 게 성형 패킹이죠. 그러니까. 그다음에 동그라미 3번에 보면 기계식 seal, mechanical seal이라고 해서 펌프와 연결된 전동축 둘레에 기름을 누설을 방지하는 실 장치다. 이렇게 돼 있어요. Mechanical seal 장치. 펌프와 연결된 전동축 둘레. 펌프와 연결된 전동축 둘레에 기름 누설을 방지하는 실 장치, 기계식 seal, mechanical seal. 그다음 오일 실. 유압 펌프의 회전축, 변환 밸브의 왕복축 등의 실 장치로서 합성 고무 재료를 사용한다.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합성 고무 재료, 이것도 기억해 두시고요. Oil seal. 응? Oil seal, oil seal, oil seal. 펌프 회전축, 펌프 회전축이라든가 베어링이 들어가 있는 이런 축에 오일이 밖으로 새는 거를, 윤활유가 밖으로 새는 거를 방지하고자 하는 실 장치야. 오일 실이라고 하는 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1차 합격을 하고 2차 시험 준비해 보면 할 때 작업형이 있잖아요. 작업형. 일반 기계 기사가 됐든 건설기계 설비 기사가 됐든 산업기사가 됐든 기계설계 산업기사가 됐든 또는 기계설계 기사가 됐든 간에 이 작업형이 있어요. 도면 작업이 있죠. 도면 작업. 2D, 3D 도면 작업이 있어. 2D, 3D 도면 작업. 중에 보면은 도면 중에 보면 이제 동력 전달 장치라든가 이런 이제 축이 들어가고 베어링 들어가는 이런 이제 그 요소에는 오일 실이 들어가요. Oil seal. Oil seal이 들어가서 오일 seal 모델링 하는 게 시험에 나온단 말이죠. Oil seal.
그래서 오일 실이라고 하는 게 뭐 하는 거냐? Oil seal, KS 규격집 보면 나옵니다. Oil seal. KS 규격집에서 도면을 보고 그려야 돼요. 오일 실은. 도면을 보고선 작업을 해줘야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면의 그 조립도를 보게 되면 그 베어링의 부분에 보게 되면 바깥쪽으로 해가지고 뭐 안쪽이든 바깥쪽이든 이제 한쪽으로 해서 이제 오일 실이 들어가요. 그래서 오일 실이라든가 베어링이라든가 이런 거는 KS 규격상에서 나와 있는 그 치수대로 도면 작업을 해줘야 돼. 이거 아주 그 점수에서는 아주 높은 점수에, 예? 뭐 KS 규격집에서 찾아서 도면 작업을 해야 되는 것들은요, 반드시 그렇게 해야지 되는 거죠. 그렇게 안 하면 이제 점수가 확 깎이고, 어? 오일 실이 그런 거란 말이에요. 오일 seal. 그래서 오일 실이 그 뭐냐? 도면 작업이야 나중에 해보면 되는 거고, 오일 실이 뭐냐? 오일 실이 뭐 하는 거냐? 이거는 지금 유압기기에서도 한 번씩 제가 이렇게 언급을 해드리니까 용어라든가 이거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처음 들어봤는데요. 오일 seal 작업형 수업 들어가서 이게 처음 보는데요. 뭐, 저번에도 한번 제가 수업 시간에 얘기를 했던 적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오일 실이 뭐 하는 건데요? 뭐, 오일 실이 뭐냐? 이 질문들을 아마 작업형 수업 시간에 한 번씩 하는 분들이 있고, 수업 시간에도 이제 필요한 내용 위주로 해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또 진행이 돼요. 그래서 모르는 거는 물어봐야 되겠지만서도 모르는 것이 그 자랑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그죠? 당당히 물어보는 거 물론 필요합니다, 그죠? 모르니까 당당히 물어볼 필요 있어요. 그러나 모르는 거를 당연하게 모르는 듯이 생각을 해가지고 당당하게 물어보면서 하는 것도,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좀 이제 쑥스러운 부분이 있는 거죠. 대학교 4학년씩이나 돼가지고 대학교 3학년, 대학교 4학년, 그것도 우수대학, 유수대학 다닌다고 어깨에 힘주고 다니면서 잘난 척하면서 좀 막말로 얘기하면 잘난 척하면서 그 오일 실이 뭔지도 처음 들어봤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한테도 문제가 있다 이거야. 그래서 사람은 모르는 거 물어볼 땐 겸손하게 처신을 하는 게 맞는 거고요. 그거를 당당하게, 당당하게. 물론 모르는 거 당당하게 물어보는 건 뭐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러나 본인의 입장에서, 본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본인이 좋은 대학도 다니고 있고, 그런 좋은 대학 다니면서 나름대로 그런 프라이드가 있는데, 당연히 내가 모르는데 다른 사람도 알겠어? 이런 거 자체가 본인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해도 표현에는 그렇게 표현이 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건 잘못됐다는 거죠. 사람이 겸손할 줄 알아야 돼요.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살아가면서, 아무리 좋은 대학 다닌다고 해가지고 뭐 다 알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깔보듯이 이런 식으로 그 처신을 해서는 안 되고요. 사회생활 하면서도 반드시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전 공부를 할 때는 또 여러분들이 뭐 어디 가서 공부를 하든지 간에 보통 여러분들이 자세를 좀 낮춰서 겸손하게 공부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배울 거 배우고 다 배우고 나서 이제 또 달라지는 부분이 있겠죠. 그렇죠? 그 부분은 그래서 하시기 바랍니다. 뭐 저한테도 역시 마찬가지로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시되, 도전적으로 질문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이죠. 도전적으로. 그렇다고 뭐 질문하지 말라 이건 아니고요. 그런 의도로 말씀드린 건 아니고, 좀 이제 상대방을 좀 고려하고, 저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을 생각을 해서 또 개개인의 또 입장이라고 하는 걸 감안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수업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 수업 듣는 그런 또 수준에 맞춰서 수업의 그런 높낮이, 예, 질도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고, 그걸 고려해서 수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또 또는 동영상 같은 경우는 또 일반적으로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누구나 어떤 그 얼굴을 보면서 그 수업을 진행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잘하는 분이든 그렇지 않은 분이든 이 동영상 수업을 들었을 때는 목적으로 하는 그런 수업 그 시험에 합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수업이 진행이 돼줘야지 되는 것이죠. 그거에 맞춰서 또 진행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기계식 실이나 mechanical seal, 즉 mechanical seal, oil seal 이런 것들을 처음 들어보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서.